34장은 엘리후 세 친구들한테 점잖게 현자들이라고 말하지만 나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욥하고 대결해서 완전히 참패를 했기 때문에. 이것도 제가 그냥 하겠습니다. 35장은 같이 읽고. 엘리후가 말을 계속하였다. 여러분, 현자들이시여. 이 사람들한테 이제 말을 하기를 현자들이시여. 내 말을 들어보시오. 유식하신 어른들이시여. 여기 현자라는 말이 있고 유식하신, 하나는 호크마를 썼고 하나는 여기는 다아스, 야다를 썼어요. 나에게 귀를 기울이십시오. 입천장 맛을 가릴 줄 알듯이 귀란 것은 말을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죠? Taste가 혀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귀에도 있어야 됩니다. 무슨 말이 영양가가 있는지, 나를 깨우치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무엇이 바른 판단인지 결판을 냅시다. 우리가 시비를 가려봅시다. 욥이 하는 소리를 들으셨죠? 나는 옳게 살았는데 이 내용을 똑같이 다시 반복을 해요. 그리고 하는 말이 아까 욥한테 하는 것보다 좀 더해서 9절에 보세요. 겨우 한다는 소리가 내가 엘로힘과 잘 지내봐야 신통한 수가 없다. 별 이익되는 것도 없다. 그러니 생각이 깊으신 어린이들, 내 말을 들어보십시오. 엘은 결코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십니다. 샤다이는 결코 악한 일을 행하지 않으십니다. 이 11절은 좀 이전에 있는 신정로랑 비슷해요. 사람은 누구에게나 행한 대로 보샬렘, 그대로 갚으신다. 그리고 살아온 대로 살아온 그것을 맞자 인생에서 맞닥뜨리게 될 것이다. 이렇게 했어요. 되게 될 것이다. 엘께서 불의하게 행하시다니요. 샤다이께서 편견을 왜곡하시다니요. 누군가가 그의 손에 땅의 전권을 맡기겠단 말입니까? 누군가가 그에게 원칙을 넘기겠단 말입니까? 그가 마음을 정하시면 그는 자신의 영혼과 숨결을 한순간에 거두시면, 거두신다는 것은 이 세상의 모든 생명과 살아있는 것과 움직이는 것이 멈춘다는 거거든요. 모든 육체는 일시에 사라지고 사람은 티끌로 돌아갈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인간한테 이 숨결을 딱 거둔다면 인간은 그대로 죽게 된다.
그러니 지금이라도 지각이 있거든 당신은 내 말을 들으시오. 내 말소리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하고 쭉 나와요. 그래서 당신들이 욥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생각이 깊은 어른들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말을 하고 있는 지혜 있는 어른들이 이렇게 말을 했어. 욥의 지식이 없는 가운데서 말하고 그의 말은 지혜가 없다. 욥이 지식이 없고 지혜가 없다. 전통적인 두 개의 주제입니다. 하나는 지식, 야다, 경험을 통한 앎이고, 지혜, 지혜는 통찰력이에요. 통찰력. 그래서요. 지식. 지식이라는 것이 두 가지가 있다 그랬죠. 지식. 날리지에는 두 가지 있어요. K-N-O-W, knowledge. Knowledge에는 하나는 사실을 아는 것도 know예요. 그죠? 예를 들어서 워싱턴이 미국의 수도다. 이것도 정보를 아는 것도 날리지예요. 그런데 그 know가 영어의 know가 똑같습니다. 두 번째 know는 I know how to drive. 나는 운전할 줄 안다. 그건 정보를 아는 게 아니라 경험을 통해서 운전을 할 줄 안다는 거거든요. 이게 know라는 단어가 그런 뜻이에요. 근데 너무나 신기하게 한국어에 안다라는 말도 그런 뜻이에요. 똑같이 두 가지 의미가 다 있어요. 하나는 정보를 아는 것도 아는 거고, 경험을 통해서 아는 것도 아는 거고, 심지어는 성서에서는 성적으로 아는 것도 야다라는 동사인데 한국말에도 남자가 여자를 알았다는 말도 똑같아요. 그러니까 앎이라는 것이 경험을 통해서 아는 것. 이 경험을, 오랜 경험을 통해서 내가 얻는 통찰력. 이게 호크마예요. 호크마. 그래서 그의 말은 지혜가 없고 지식이 없는 가운데 말한다. 욥은 철저하게 조사를 받아야 된다. 허풍선에게나 들을 수밖에 없는 못하는 사람인데 잘못을 저지르고도 거역까지 하며 우리에게 주먹을 휘두르고 엘게 마구 입을 놀리는 사람이다. 그거 이제 장황하게 여러 가지 얘기를 했는데 이 내용에서 제가 오늘 구절로 뽑은 것이 36장 15절 내용입니다. 14페이지에 나온 말을 이제 그러니까 엘리후가 생각하기에는 지금 친정론이나 그리고 욥이 주장하는 욥의 고통의 의미, 여기에 섭리가 있지 않을까? 그 섭리라는 것이 뭐니까 이렇게 했더니 하나님께서는 온유, 고생, 시련 속에 인간을 몰아놓으면서 보세요. 그래서 아니라는 말이 이제 아니보 오니요. 그 불쌍한 사람을 시련 가운데 더 몰아넣으면서 그를 건지신대. 그때야.
그래서 고난 속에서 라하즈, 고난 속에서 사람의 귀를 열게 한다. 깨닫게 하신다. 그러니까 시련과 고난이 인간을 깨닫게 하는 유일한 통로다. 이 사상은 사실은 구약 성경에서는 찾을 수 없고 신약 성서에는 예수의 십자가 사건은 이것이 문법이에요. 바울도 말했지만 예수의 십자가 사건이 부활로 가는 유일한 길이에요. 그래서 중간에 징검다리가 있어야 되는데 그 징검다리로 욥기가 등장합니다. 욥기는 뭐냐? 하나님께서 사랑하신 이에게 시련을 주셔서 귀를 열게 하신다. 깨닫게 하신다. 이것이 신의 섭리다. 그렇기 때문에 욥이 시련을 받은 것이다. 36장부터 나오는 내용은 완전히 그 시어예요. 이거는 38장을 예비하는 시거든. 그래서 아주 상당히 지금 읽어도 아름다운 시로 돼 있어요. 단어들도 아주 평이하지만 36장 27절 보세요. 그는 보세요. 키 이글라, 그는 끌어올리신대. 끌어올리신대. 비마임, 물의 방울을 끌어올리셔. 그래서 안개로 만드시고 물방울이 안개로부터 물을 증류해서 떨어뜨린다는 거예요. 그렇죠? 지금까지 하던 그 인간 삶에서 일어나는 얘기하고 전혀 다른, 갑자기 물개하고 안개 얘기를, 이거 아는 바가 하나도 없잖아요, 지금. 만물을 소생하게 하는 물, 증류해서 올려서 비를 내리는 과정을 어떻게 알겠어요? 갑자기 창조주에 대한 엘리후 찬양시가 등장해요. 그걸 구름으로 쌓아두셨다가 터뜨리시며 땅에 소나기를 쏟아내신다. 그리고 구름을 펼치시면서 당신의 처소를 소리를 지르면서 그것이 무슨 소리인지 누가 깨닫겠어? 안개를 펴시고 당신을 감싸시고 산마루들을 포근히 덮으시는 분.
이렇듯이 사람을 보살피시고 푸짐하게 배불려 주신다오. 그렇죠? 요즘 농부들이 파도 심고 뭐 해갖고 그냥 막 튀어나오고 상추도 나오고 막 그러잖아요. 두 손의 빗을 움켜 잠으셨다가 과녁을 향해 번쩍 쏠 때, 이게 천둥 번개 칠 때 그렇게 하시나 봐요. 천둥은 하나님이 진노하셔 내시는 고함 소리고 죄악이 역겨우시어 터뜨리는 분노가 아니겠어. 그러니까 시선이, 그죠? 이제 좀 틀어집니다. 내가 지금 욥의 시선이 여기 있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의로운 자라고 칭함을 받은 거예요. 칭의했어요. 넌 의로운 자예요. 의로운 자로 이렇게 생각하고 자신이 아는 교리를 다 지키고 심지어는 제 자녀를 위해서 제사까지는 완벽한 인간이에요. 그런데 고통이 왔어요. 그런데 이 욥의 시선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욥의 시선이 욥의 신체에 붙어있는 시선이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엘리후는 전혀 다른 얘기를 해요. 저 벼락 얘기를 하고 저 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선의 시작이 완전히 달라진 거예요. 이거는 자기 시선으로 야, 하늘이 돌아가는구나. 천동설을 15세기까지 믿은 우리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렇죠? 그러다 코페르니쿠스와 갈릴레이가 망원경으로 관찰해봤더니 아, 이 하늘이 돌아가는 게 아니라 하늘이 인간이 중심이고 지구가 중심이라는 생각에서 이 geocentrism에서 heliocentrism, 태양 중심으로 가는데 얼마나 인류가 많은 시간을 걸렸어요. 그러니까 태양 주위를 지금 우리가 하루에 1600km로 계속 돌고 있는 거예요. 50억 년 전에 이 플루토 화성과 부딪혀갖고 그때 23도로 기울어진 거예요, 지구가. 그때 내가 있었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군요. 그래서 유일하게 기울어져서 사계절이 있는 유일한 행성이 지구예요. 여기 오래전에 얼음이 떨어져갖고 지구에만 물이 있는 거예요, 현재까지. 화성에 물이 있는지 없는지 지금 하고 있지만 이 내가 아는 이 지식도 사실은 앞으로 무한대의 우주에 보면 억만분의 일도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계속 도는 거거든요. 6,500만 년 전에 유카탄 반도에 엄청난 행성이 떨어지지 않았다면 지금 인간은 없었어요. 공룡이 아직 있었겠지. 공룡이 다 죽은 거 아니에요? 6만 년 전에 인도의 테라섬이 폭파해갖고 그 당시에 모든 인종들이 다 거의 죽었어요. 그 뭐 네안데르탈인 그 호모사피엔스 몇 개만 남았죠. 그죠? 지금 제임스 웹 망원경이 해서 지금 우주의 끝을 본다는, 계속 우주가 팽창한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광활한 우주의 시선으로 지금 욥이 장대한 사람이라 해서 키가 180이면 180의 눈으로 봤다가 지금 이제 처음으로 비의 시선으로 한번 세상을 보기 시작한 거예요. 행성의 시선으로, 뭐 태양의 시선으로 보는 거죠. 이거 완전히 깨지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자신이 갖고 있던 신학적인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해소되는 거예요. 너무 조금 해갖고. 모를 때 얘기해요. 모를 때. 갖고 비를 갖고 나왔어요. 37장. 그 생각만 하면 내 염통이 떨다 못해 튕겨나기로 할 것 같소. 오, 귀를 기울여 보십시오. 천지를 뒤흔드는 저 음성을, 번개 확 칠 때 그 입에서 터져나온 저 우렁찬 소리를 온 하늘 아래 환하게 땅 구석 비추는 번개 쫙 나왔을 때 터뜨린 저 우렁찬 소리, 저 소리 위험차게 울려지지 않소. 번개를 번쩍 비벼가며 우르릉 외치는 저 소리가 들리지 않소. 당신이 그거 하는데 이해하겠어? 뭐 그죠? 엘께서 뇌성병력 소리로 알 수 없는 위대한 일로 하십니다. 알 수 없는 위대한 일. 이걸 라틴어 magna alia Dei. 이거는 인간의 지성을 뛰어넘는 일을 하시고, 사실은 우주는 인간의 이성을 뛰어넘는 일로 99.9%라는 거예요. 우린 0.001로 우주를 안다고 자꾸 말하는데, 그는 눈아 땅에 내려라, 장마비야 억수로 떨어져라 명령을 내리시고 사람 손을 모조리 묶으시고 당신에게 하신 일을 알아보게 하실 때 들짐승들은 숨을 곳을 찾아, 천둥번개하면 개들이 막 숨잖아요. 무서워서 저희들 굴 속에 들어가 숨는다. 남방 밀실에 태풍 밀려오고 북풍은 추위를 몰고 오는데 엘의 입김에 서릿발이 서고 넓은 바다마저 얼어붙는다오. 검은 구름에서 우박이 떨어질 때 그 구름에선 번개불이 번쩍이며 그 명령을 따라 빙글빙글 돌다가 사람 사는 땅 어디엔가 그의 명령을 이루고 만다오. 그는 당신 눈에 거스르는 일이 보이면 번개를 책지 삼아 휘두르기도 하시고 당신의 은총을 베푸시기도 한댔습니다.
그러면서 37장의 마지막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지만 그 찬양하는 시 가운데 욥한테 특별히 인간의 시선의 한계를 말해요. 한계. 여보시오 욥이여, 내 말을 좀 들어보십시오. 잠깐 멈추고 생각해 보십시오. 엘께서 하시는 신비한 일들을, 이 모든 것을 엘로하께서, 그러니까 14절 15절 엘로하 아주 오래된 신명을 막 쓰죠. 엘로하께서 어떻게 거스리는지 당신은 압니까? 어떻게 구름에서 번개가 번쩍이는지, 구름이 어떻게 두둥실 떠 있는지 아시오? 모르는 것이 없는 이가 하시는 일이 놀라운 일이라는 거죠. 불어오는 남풍으로 땅이 죽은 듯하고 당신의 옷이 따뜻해지는데 당신은 구리 거울을 두드려 펴듯이 그를 도와 창공을 두드려 펴게 돼. 이 창공, 라키아란 말이 히브리어로 두드려서 편 것이라는 거예요. 이 두드려서 편 것을 그대로 라틴, 로마 사람들이 갖고 와서 이거를 firmament라고 그래요. firmament가 영어가 창공인데 이게 펌한 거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늘에 펌 해갖고 그 위에 물을 놨다는 거예요. 이거 이제 펌한 거를 구멍을 뚫으면 이게 물이 내려오는 거예요. 비가, 홍수가 내려오는 거거든요. 말해보시오. 그렇게 앞이 캄캄한데 그에게 무슨 말씀을 올려야겠단 말입니까? 내 말을 들으십시오. 하고 말한다고 하여 그가 정녕 당신 말을 들어야 합니까? 지금은 해가 구름에 가리어 보이질 않지만 바람이 불어 하늘이 개면 엘로하의 빛나는 영광이 북녘 하늘에서 밝게 비춰올 것이요. 우리 인간이 어찌 전능하신 분께 이르겠소? 못하실 일이 없으신 공평무사한 그분이 어찌 억울한 일을 하시겠소? 그러므로 맨 마지막에 인간이여 라켄, 그러므로 이르야호 에노심, 인간이여 그를 여라, 두려워하십시오, 경외하십시오. 영어로 awe입니다. Awe. 그는 중심에 스스로 지혜로운 채 하는 자를 거들떠 보지도 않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모르기 때문에. 엘리후의 글이 사실은 좀 이제 극적으로 야훼 하나님이 폭풍 가운데 등장하는 욥기 38장의 내용이 더 극적이지만, 이 시련을 통해서 이 깨달음을 주신다라는 이 가르침이 징검다리가 된 것도 같아요. 그래서 이 다음에 38장까지 쭉 나올 수 있는 그 사다리가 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제가 누가복음에 나오는 예수님의 고통에 관한 얘기를 좀 이렇게 나눠드리려고 했는데, 이 마지막에 예수님이 잡히시고 하신 말씀 중에서 이 빌라도하고 한 말이 상당히 중요한데, 그 내용이 이 누가복음보다는 요한복음에 더 아주 섬세하게 등장을 해요. 이게 빌라도가 아주 중요한 질문을 하죠. 예수한테 진리란 무엇인가. 그래서 빌라도는 미래 황제를 꿈꾸는 야심찬 정치가입니다. 18페이지 중간. 반란이 끊이지 않자 팔레스타인을 무사히 치리하면 자신도 로마 황제가 될 수 있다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종교가 전부였던 1세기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수많은 추종자를 이끄는 정치적인 인물이었어요. 정치, political person. 빌라도가 예수가 누구인지, 정말 그가 유대인을 이끄는 지도자, 왕인지 직접 묻고 있어요. 빌라도의 대화는 요한복음 18장 38에서 38절까지 다음 같은 똑같은 질문을 두 번 합니다. 당신이 유대인의 왕이냐? 두 번이나 해요. 내가 왕이라는 것은 당신이다. It is you who said I am king. 이어진 세상을 태어난 목적을 말합니다. 저는 이것 때문에 태어났습니다. 저는 이것을 위해서 세상에 왔습니다. 저는 진리를 증언하러 왔습니다. 보통 그렇게 번역하는데요. 증언하러 왔다는 말이 순교하러 왔습니다라고도 번역해도 돼요. 진리로부터 나온 자는 제 목소리를 경청합니다. 그랬더니 이 말을 이해 못해요, 빌라도가 다시. 그래서 그한테 What is truth? 진리가 무엇입니까? 이 질문에. 예수는 자신이 이 세상에 온 목적을 한 문장으로 간결하고 강력하게 말한다. 진리를 위하여 순교하러 왔대요. 이 문장은 흔히 진리를 증거하다라고 번역되나 본래 의미를 살리려면 나는 내가 깊은 기도를 통해 깨달은 믿음, 그 믿음을 세상에 알리기 위해 목숨도 기꺼이 포기할 수 있습니다는 의미다. 증언하다는 의미를 가진 마르티오, 일상적인 의미는 법정에서 자신이 말한 내용이 진리라고 증언하다, 증거하다, 선언하다거든요. 마르티오. 마르티오는 거룩한 목적을 위해서 목숨을 바친다라는 의미가 있고, 영어 단어 순교자를 의미는 martyr가 이 단어에서 파생한 거예요. 마르티레오보다 예수의 심중을 더 알 수 있는 중요한 단어가 있는데 그게 진리예요, 진리. 그래서 알레테이아의 그 의미는 레테가 망각이라는 뜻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알레테이아는 망각되지 않은 것이라는 뜻이에요. 진리.
서양 철학에서 진리란 숨겨지지 않은 것, 자명한 것, 확실한 것 이런 뜻이에요. 진리란 숨겨진 것, 잊혀진 것과 대비되는 상대적인 개념으로 스스로는 자신을 설명할 수 없습니다. 무엇이 확실합니까? 무엇이 자명합니까? 현대 저자 하이데거는 예술 작품을 진리라고 설명합니다. 작품의 세상에서 자신의 목숨에 인간들의 사고를 작동시키기 때문입니다. 예수가 말한 진리의 원래 의미를 찾기 위해서는 예수를 사용한 아람어나 히브리어로 다시 번역해야 됩니다. 알레세이아를 히브리어로 번역하면 에메스고요. 예수가 사용한 아람어로 전하면 아문나예요. 아문나. 히브리어 에메스는 믿다라는 상태동사 아멘의 여성 명사형 어미 트가 접미하여 붙여서 아멘트에서 아메트가 되고 아메트가 아메트가 돼갖고 에메트가 된 거예요. 이게 중복자음 동화돼서 에메트예요. 그래서 히브리어 에메트가 그렇게 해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에메트라는 것은 유대인들한테는 믿음이에요. 자기가 목숨을 바칠 만할 수 있는 믿음이 그게 진리. 예수의 고백을 예수의 언어인 아람어 뉘앙스를 달려 다시 번역하자면 나는 내가 나의 마음속 깊은 곳에 내려가 깨달은 믿음을 위해 목숨을 바치러 왔습니다. 이렇게 말한 거예요. 그것은 자기 신뢰이고 자기 신뢰의 내용은 자비와 사랑이다. Compassion. 이 가치만이 인간을 신적으로 만드는 최고의 가치라는 깨달음입니다. 그래서 예수의 고백을 그리스 철학 교육을 받은 빌라도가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What is truth라고 되물은 거고 예수는 거기에 답을 안 해요. 예수는 빌라도의 질문에 대답하지 않습니다. 진리는 스스로 명확하게 드러난 것이라고 믿는 빌라도를 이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해시킬 수 없기 때문입니다. 깊은 숙고를 통해 깨달은 믿음이 있습니까? 그 믿음이 자신만 옳다는 믿음이 아니라 사랑이란 사실을 알고 있습니까? 그거를 위해서 목숨을 바칠 수가 있습니까? 이 목숨을 바칠 수 있는 희망은 사실은 인간에게 시련을 통해서, 그죠? 인내를 통해서, 품격을 통해서 얻어지는 희망이다.
그래서 오늘 진리가 뭐냐? What is truth? 진리가 뭐냐? 그래서 진리라는 것이 우리 각자의 삶에서 내가 깨달은, 그래서 아까 엘리후가 그러잖아요. 너희들은 지혜, 다른 사람이 만든 뭐 지식에 했는데 나는 내 숨께서, 루하, 내 영혼에서, 그 다음에 니슈마트, 내 숨결, 하나님의 숨결에서 나 말하겠다 하고 나오잖아요. 그러면서 그 영에서 나오는 우주, 창조와 자연의 현상을 말하면서 욥한테 다시 그 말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진리는 나쁜 의미에서의 오만인 자기 확신이 아니라 여러분 각자가 되어야 될 여러분의 모습을 찾고 거기에 모든 것을 바칠 수 있는, 모든 걸 바친다는 것에 이제 compassion, 자비와 사랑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